네, 안녕하십니까. 두산 위브더 센트럴 부평, 인천광역시 최동측에 자리하는 부평구죠. 서울 접근성이 우수한 입지를 가졌는데요. 생활 인프라 역시 충분히 발달한 지역입니다. 그러나 구도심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만큼 대부분의 주택이 노후화된 상태죠. 이에 따른 신규 상품에 대한 수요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두산 위브더 센트럴 니즈를 충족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총 오백 세대 구성된 단지며 그중 중소형 타입 위주로 백사십일 세대가 일반 분양을 시작했죠. 입지적으로 생활에 유리한 위치를 자리하고 있고요. 여러 개발 호재의 수혜까지 챙길 수 있어 이 부분에서 상당히 장점입니다. 인천광역시 부평구 삼산동 백구십일 번지 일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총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하 사 층, 지상 이십오 층, 용적률 이백팔십구 퍼센트입니다. 건폐율 이십육 퍼센트. 보행로와 다양한 편의시설과 조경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부평 두산 이브 주차장의 경우 총 육백 대를 수용할 수 있으며 가구당 일 점 이 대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법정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여유가 있기 때문에 주차난에도 문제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산 위브더 센트럴 부평, 낮은 건폐율 토대로 동간거리가 넓기 때문에 각 세대 간 거리의 적게는 삼십 미터에서 길게는 오십 미터까지 떨어져 있기 때문에요. 사생활 보호에 용이하고요. 환기나 채광에도 문제가 없을 겁니다. 지상은 모두 보행로와 조경, 그리고 주민 편의시설이 채워져 있어 차량 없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데요. 넓은 부지를 토대로 웰빙 산책로를 적용하여 각종 테마 정원과 놀이터 어린이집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가 잘 되어 있는데요. 피트니스센터, 골프 연습장 같은 운동 공간을 시작으로 면학 분위기를 돕는 작은 도서관, 어린이 자녀를 위한 돌봄센터까지 마련되어 있죠. 내부 특화 시스템 소개해드리면요. 가정 내 가, 가전제품이나 조명 등을 원격으로 조작하는 아이오티 기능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안면 인식 출입이나 주차 유도 시스템 같은 편의 기능도 꼼꼼히 적용한 부분이 있습니다. 본 현장의 주요 평면 구조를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 인 가구나 딩크족에 적합한 오십 제곱미터, 오십이 제곱미터 two bay 판상형 구조로 맞동풍이 가능해 환기에도 유리합니다. 거실과 함께 두 개의 침실 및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어 전세대 남향이라는 이점도 가지고 있죠. 발코니 확장을 가능하며 선택 시 중문도 함께 제공되기 때문에 세부 옵션을 꼼꼼히 살핀 후 결정하는 게 좋은데요. 중소형 평의 경우 육십삼 타입의 경우 쓰리 베이 판상형이며 마찬가지로 맞동풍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거실의 경우 삼 점 칠 미터 강폭으로 적용해 평수 대비 개방감이 높은 장점을 가지고 있죠. 두산 위브더 센트럴 부평, 희소성이 높은 소형 평수도 함께 공급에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일 인 가구가 늘어날 뿐만 아니라 서울로 출퇴근하는 수요층이 많아 거주하는 지역인 만큼 환금성이 매우 우수하다는 장점 가지고 있죠. 여기까지 부평 두산 이브의 기본적인 단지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외부 인프라나 개발 호재도 주택 선택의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죠.
부평구는요, 서울로의 집주 근접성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 수요층이 주로 거주하는 만큼 교통 인프라를 확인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당 사업지는 현재 두 개의 고속도로와 네 개의 전철 노선을 품게 될 교통 요충지입니다. 현장 주변에는 인천 일 호선이나 갈산역이 인접해 있죠. 추후 지티엑스 노선이 대거 추가될 예정인데요. 갈산역을 통해 부평이나 직전역 환승으로 직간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곳이죠. 대장 홍대선이나 서울 이 호선 연장 소식도 다양한 개발 호재가 겹쳐 삼산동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것도 특징이죠. 도로교통망의 경우 송내 아이씨, 중동 아이씨, 부평 아이씨를 인접해 있으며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와 경인고속도로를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 주변 산단이나 서울 이동이 편리합니다. 다음으로 두산 이브더 센트럴 생활 인프라를 한번 알아볼게요. 교육 환경은요, 교통 인프라를 함께 아파트 가치를 판단하는 중요한 요소죠. 도보 통학권 내 풍부한 학군이 자리 잡고 있어 미래 가치 성장에도 큰 영향을 주는데요. 주변 학교를 알아보면요, 삼산초등학교 약 이백 미터 거리에 있고요. 삼산중학교, 부일중학교 인접해 있습니다. 주변 고등학교는 도보 이십 분이면 통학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굴포천 역세권 학원가나 상동 학원가를 이용하기에도 좋은 입지죠. 단지 바로 옆에 어린이 공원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시냇물 공원이나 삼산체육관공원 등 주변에 풍부한 녹지가 자리 잡고 있어 공세권 프리미엄도 갖추고 있습니다. 인근역을 기준으로 대형 상권을 발달해 있으며 누쿠아 아울렛, 현대백화점, 하나로마트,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시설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부평시 일대에 새롭게 공급되는 두산 이브더 센트럴 부평, 희소성 높은 평형과 다양한 개발 호재까지 고려해 결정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네요. 자, 두산 이브더 더 센트럴 부평 현재 선착순 분양을 하니까요. 오십 제곱미터, 오십이 제곱미터, 육십삼 제곱미터 다양하게 있습니다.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전화번호 보이시나요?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